신고 있던 양말 그대로 떠나. 아, 반찬값 벌어보겠다고 일 나갔다가 쓰러졌다. 네 말처럼 생활비라는 게 그토록 무서운 거다. 좁은 골목길 같은 내 손목을 잡으며 떠나지 않겠다고 하고서.
또 왔어.
그렇게 당신이 내 가슴에 얹혀 초여름 수박 냄새처럼 시큼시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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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가슴 속에 남았지.
푸른 곰팡이 같은 사랑을 사랑이라 부르네. 푸른 곰팡이 습기 찬 냄새 질식할 것 같은 사랑.
외로운지 다시는 오지 않을 순간처럼 스쳐가 가는 그림자처럼 나는 너의 외로움 속에 사그라드는 이 시간이 되고 싶지 않은데. 아, 봄이야, 나는
흙 묻은 신발처럼 털어버려. 때론 다시 한번 걸어 보고 싶은 기억이라도 물빨래 하듯 그 미련 같은 사랑을 털어버려. 입으로 씹다 버리 입으로 씹다 버리 보다도 못한 사랑 빨대보다도 못한 사랑 신발처럼 털어버려. 묻은 신발처럼 털어버려.
절대 아니고 요즘은 뭐 생활물가 때려잡기 그런 유튜브에 빠져서 학교도 안 가고. 당신 요즘 우리 동네에 너무 자주 출몰하는 것 같아.
호미 보려고 가는 거지.
내가 이 일하겠다고 이사 자주 다니고 사랑에 시련받은 아줌마로 위장하면서 살고 있다는 걸 잊었어?
애한테는 책보다도 돈이 필요하다. 이 집 대출도 다 안 끝났다. 호미한테는 공부보다는 이 집 주는 게 낫다.
그러다고 이 일을 평생 할 수도 없는 노릇. 너무 위험한 직업이야.
그러니 형사들이 우리에게 위험한 사건을 주는 거다.
형사들한테 하청받아서 범인 잡아주는 일이 나쁜 일이 아니잖아. 이제 와서
그 자체가 불법이야.
원래 인생 자체.
마치 택배기사님들이 배달에 나가려고 대기를 하고 있는 듯한 모습들처럼 보인다. 차츰 시간이 지날수록 경찰서 안은 더 많은 헬멧들로 붐비는데 어느덧 헬멧들로 가득 찬 경찰서 안 발 디딜 틈이 없다.
요즘은 정말 하청 아닌 곳이 없어. 경찰서 올 때마다 드는 생각이야.
경찰서에서 사건을 하청으로 주고 그러니까 우리 같은 사람도 먹고 사는 거죠. 행님도 참.
우리 같은.
저녁이면 빨래줄에 널어놓은 빨래 걷어들이던데 밤이슬 맞을까 싶어 빨래 걷어들이던데 좀 마음은 깨진 나귀 욕조에 넣어 심은 모종 바깥에 내팽개쳐 놓은 마음일까. 나는 당신 먹다 뱉은 수박씨 같아도 응달에 파묻어 놓은 지나간 발자국 같아도 하지만 나는 무럭무럭 자라나 그늘진 곳에서 더 짙게 피어나 먹다 턱에 뱉어버린 수박씨 같아도 응달.
나는 절대적 의지를 담아 청산가리를 먹는 퍼포먼스를 진행하겠습니다.
와! 김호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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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호미!
결혼을 다섯 번 한 남자, 그리고 그 주변에는 첫 번째 부인이 살고 있다. 모라비아 앞에서 야쿠르트를 팔고 있다.
이거 봐요! 가정이 온전치 못하니까 이런 사건이 일어나는 거야.
당신! 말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! 이 세상에는 온전치 못한 가정은 너무 많아! 우리도 마찬가지잖아!
그러니까 난 평범한 아빠가 되고 싶을 뿐.
험해는 너무 단순무식하다. 우리가 물려주는 재산이 꼭 필요하니라. 허튼 생각을 하지 마. 우리는 호미를 위해서 사는 거다. 우리의 임무는 그것뿐이다.
청산가리 비는 내리고 삼백일 호 넌 입 벌려. 그러면 난 헤드뱅잉. 청산가리 약으로 흔들어. 삼백일 호 네 입속에. 그러면 난 헤드뱅잉. 막다른 골목 피할 길은 없어. 청산가리 장마철을 겪어봐. 청산가리 목구멍에 넘기고 한 번도 기억하지 못한 너의 싸구려 사랑을 목구멍 속에 넘겨. Kill like, kill like I do. Kill like, kill like, kill like I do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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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 like I do.